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왔는데요. 무지개 다육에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무지개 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새로 입고된 아이들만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요즘 이런 아이들이 아주 예쁘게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조이스 툴루트금도 많이 나오는데요. 너무 귀엽죠. 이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많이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요. 이런 아이들은 많이 로제트가 이제 물들면 참 예뻐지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면 나중에 또 1년 후에쯤은 이제 한번 군생으로 아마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3,000원 하고요. 먼노가 있어요. 먼노는 이렇게 작은 아이들, 먼노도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이 잎장이 큰 거 보니까 아마도 잎꽂이나 이렇게 재배를 한 것 같아요. 이 정도 잎장수는 이 정도 되거든요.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이 정도 되는 아이들, 먼노는 가격이 2,000원 하고요. 얼음공주가 있어요. 얼음공주는 가격이, 얼음공주는 몸값이 조금 있네요. 얼음공주래요. 이 아이가 한번 볼게요. 얼음공주는 이런 모습이에요. 아, 예쁘죠? 얼음공주. 아, 이런 모습인데 가격은 20,000원 한답니다. 이렇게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고요. 이 정도 이제 잎장수나 이 정도 굳혀진 아이들, 이렇게 아직 물은 들지는 않았지만 이런 모습이고요. 미스진 다육을 소개해 드릴게요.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언뜻 보면은 이 아이들도 먼노나 아니면 다른 아이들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미스진이 묵은둥이가 돼서 물들면 빨갛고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하거든요. 지금하고는 많이 다른 모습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어떻게 변화가 될지 그렇게만 말을 들었는데 제가 이미지를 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가격은 10,000원이랍니다. 블랙 연꽃 바이솔인데요. 가격은 5,000원 해요. 이 아이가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너무 모종 포트에 들어있지만 아주 힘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 이름도 예뻐요. 블랙 연꽃 바이솔이래요. 가격 5,000원 하고요. 이렇게 모종 포트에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가격 5,000원 하고요. 골드 스테이트 금이 가격 착하게 나온 것 같아요. 가격 10,000원 하거든요. 골드 스테이트 금, 이런 모습. 골드 스테이트 금도 작년에 참 인기 좋았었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골드 스테이트 금이고요.
라이프 티그라 가격은 10,000원 하네요. 라이프 티그라 가격은 10,000원 한답니다. 라이프 티그라는 이런 하월시아 종류에 속하죠. 이 로제트가 참 예뻐요. 이런 아이들은. 로제트 참 예쁜 아이들 꽃 모양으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런 아이들은 뭐 항상 기본적으로 나오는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해의 여왕이 또 나왔어요. 단해의 여왕이 요즘 이렇게 전에는 이렇게 구근에다가 잎장이 조그만 아이들이 나왔는데 요즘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단해의 여왕은 가격은 똑같이 5,000원 하거든요. 이런 아이들 전에도 두르면은 바로 나가더라고요. 단해의 여왕인데 지금 이렇게 구근이 보이시죠? 잎장이 조금 커서 구근이 조금 덜 보이는데 잎장은 이렇게 외두나 이렇게 이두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 있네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단해의 여왕을 보니까는 단해의 여왕도 이제 두 종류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꽃향이 나는 아이들도 있고 안 나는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도 꽃 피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에머럴드 이 금이 있어요. 그린 에머럴드 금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하거든요. 예쁘죠? 요즘 꽃대가 올라오는 건지 이렇게 분지를 해서 나오는 건지 이런 모습이 많이 있어요. 지금 이 정도 나온 상태에서는 이게 꽃대인지 자구인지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뭐 자구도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 가격이 10,000원 한답니다. 이 아이들도 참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포트마다 조금씩은 틀리죠. 로제트가 더 크고 분지를 하는 모습도 있고 그냥 이런 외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도 있는데 이런 아이들도 다 꽃대든 아무튼 올라오고 있네요. 가 있어요. 꽃염자는 가격은 15,000원 하네요. 꽃염자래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 꽃염자랍니다. 염자 금이나 염자나 뭐 이렇게 많이 다른 모습들을 하는데 이렇게 예뻐요. 이런 모습 이 정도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15,000원 하고요. 스키네리가 인기가 정말 좋아요. 스키네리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입고 되면은 바로바로 빠지더라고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세 포트 밖에는 남아있지 않네요. 이렇게 스키네리도 새로 입고가 되었고요. 오늘 또 입고된 아이들 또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오늘 또 세일하는 품목이 있답니다. 사바레즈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이 아이들이 원래 몸값이 조금 있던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 입고된 가격으로 오늘 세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 12,000원에 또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이 조금 더 크면은 더 예뻐지겠죠. 약간은 플로리디티 이런 아이들을 닮은 것 같은데, 이 아이들은 이제 플로리디티보다는 로제트는 조금 작은 듯 합니다. 이렇게 서로 서로 분지를 해서 이 아이들은 세력을 넓혀 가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고요. 사바레즈 군생이에요. 18,000원에 판매하는 거 오늘 깜짝 세일로 해서 12,000원에 드린다고 하고요. 이 아이도 오늘 세일을 해주십니다. 변이 금이에요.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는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잎장도 넓으면서 블러드 마리아가 변이가 이렇게 되면서 변이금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 12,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세일을 해서 블러드 마리아 변이로 되면서 잎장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분지도 해서 뭐 자구도 나오기도 하고 이런 모습인데, 이런 아이들도 오늘 가격 12,000원에 이렇게 길게 있던 잎장들이 많이 굳혀지면서 이런 모습이에요. 블러드 마리아하고 색감은 이렇게 자주색이 같은데 잎장이 조금 짤막짤막 하면서 이렇게 변이가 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12,000원에 해주시고요. 이 아이 한번 볼까요? 너무 예쁘죠? 아카이션 글래머 금이에요. 아카이션 글래머 금인데요. 아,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뻐요. 정말 예쁘네요. 아, 이렇게 예쁜 아이 몸값은 조금 하죠. 50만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아우, 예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쁜데 이런 아이들이 5만원 하면 인기 정말 좋겠지요. 이런 아이들 몸값이 50만원이랍니다. 아카이션 글래머 금이에요. 그리고 닐리시나 금이에요. 닐리시나 금은 25,000원 하네요. 이 아이들도 닐리시나하고 입장은 똑같은데 이제 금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요. 예, 자구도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아이도 얘도로 되어져 있고요. 아유, 예쁘죠? 아유, 너무 예쁜데요. 릴리시나 금 25,000원 하고요. 여기 보면 그랜닝 금이에요. 그랜닝 금은 많이 나오죠. 이런 아이들 가격은 40,000원 하고요. 이렇게 조금 기본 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예, 한 4cm, 5cm 사이에 될 것 같고요. 그램링 금 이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가격이 70,000원.
이 아이들은 7만원 하네요. 이 정도 층수가 되어져 있어요. 그램님 금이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그램님 금 7만원 하고요. 2만원. 이 아이는 클론금이에요. 클론금은 이런 아이들은 이제 하월시아 종류에 들어가겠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2만원 한답니다. 금이고요. 또 새로 입고된 아이들 중에서 달샤벳이 정말 인기 좋았어요. 달샤벳이 15,000원에 나오면서 기존에는 5만원, 6만원, 7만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몸값이 거해서 많이 못 나왔는데 앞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살짝 작은 듯 합니다. 이런 아이들 가격이 15,000원에 또 달샤벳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사지 못하셨던 분들은 또 자구도 있네요. 앞전에 사지 못하셨던 분들은 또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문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달샤벳이 15,000원에 또 이렇게 입고가 되었고요. 캉캉이 들어와 있어요. 캉캉. 캉캉은 인기가 항상 좋지요. 이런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10,000원에 들어와져 있거든요. 이 정도 목대되어져 있고요. 이 정도 프릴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쁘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런 아이들 캉캉 가격 10,000원 하고요. 수연 백금이 들어와 있어요. 수연 백금은 가격이 10,000원 하거든요. 수연 백금 보면은 저는 수연 백금이 제 것만 이렇게 철화가 있어서 정말 신기하다고 그래서 생각을 했었는데 이 아이도 약간은 철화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도 있네요. 수연 백금이 참 예뻐요. 로제트. 이 아이들이 이제 조금 더 목대가 더 지금 보면은 이 정도 목대 이렇게 굳혀졌어요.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성장을 하면은 너무 예쁠 거예요. 제가 키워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수연도 종류가 참 많이 나오잖아요. 수연금, 수연 백금 뭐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런 아이들 이렇게 수연 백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감 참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포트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씩은 달라요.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답니다. 녹하고 이렇게 더 많이 들어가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은 이 아이들 10,000원 하고요. 가격 착하게 나온 것 같아요. 가격 착하게 나오면서 그렇게 뭐 크지는 않아요. 이 빨간 포트 사이즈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도르라는 아이가 나왔네요. 아도르.
창인데 아도르는 이런 모습이에요. 조금은 작지요. 지금 한 4cm 정도, 3cm나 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빨간 포트 안 사이즈 안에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요. 이 아이들도 실생인가 봐요. 모양이 조금씩은 다 다르죠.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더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더 한엽식으로 되어지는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이 아이들이 묵어지면, 전체적으로 묵어지면은 이런 한엽식으로 이렇게 통통하니 예뻐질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그런 모습이 더 많이 있네요. 아도르래요. 저는 처음 보는데 아도르 가격 10,000원 하고요. 네온피그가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나왔네요. 어머, 웬일이야. 네온피그가 저희가 이제 큰 아이, 통통하고 큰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런 아이들은 전에 10만원에 판매를 했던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네온피그가 착한 가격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착한 아이들 또 묵둥이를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정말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묵둥이 되면서 이 나이 안쪽에 물려져 있는, 여기 흙이 들어가져 있네요. 물려져 있는 모습 보면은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뭉크나 아니면 프랭크나 이런 식으로 색감이, 그런 질감의 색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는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 달라요. 그래서 네온피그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 크게 조금 성장을 시키면은 정말 멋진 포스, 아니면 또 정말 좋아하는 그런 질감, 그런 상큼한 그런 질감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 보면 그럴 것 같죠? 저도 큰 아이 데리고 있는데 그런 질감이 참 좋더라고요. 뭉크나 프랭크 이런 아이들처럼. 그리고 이 부금도 정말 착한 가격으로 나왔어요. 이 부금도 이런 군생들이 12,000원에 나왔네요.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제 크기는 조금씩은 다르네요. 이 부금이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금이 다 발현이, 입장에 다 발현이 되어져 있죠. 이런 아이들 정말 착한 가격으로 나온 것 같아요. 12,000원에 나왔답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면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르죠. 이렇게 크기는 조금씩 달라요. 정말 착한 가격으로 또 이렇게 나와 있답니다. 이 부금이. 그리고 아가보이데스 금이에요. 아가보이데스 금도 가격이 적혀 있지는 않아요. 제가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아가보이데스 금이래요. 어우, 멋있는데요. 작지만은 멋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아가보이데스 금이랍니다. 그리고 나울이 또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나울은 이런 모습이에요. 나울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묵둥이에요. 묵둥이라서 노제트는 아주 작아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30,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묵둥이라서 목질화가 다 되어져 있으면서 달달 달궈져서 이 아이들 이렇게 노제트가 아주 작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더 작게 바글바글하게 키우려면은 이런 아이들은 이제 뭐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목대를 잘라줘서 이제 바글바글하게 자구가 나오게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도 보면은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안쪽에서 많이 나오게 하려면은 목대를 조금 잘라서 두수가 많게 또 이렇게 키우시더라고요. 이렇게 나울도 이렇게 멋진 아이들 가격이 30,000원에 들어와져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입고된 아이들 이렇게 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